이효리가 겪었던 정말 수치스러운 아버지의 자녀교육과 체벌 수준. 이효리의 아버지는 상상을 초월하는 자녀교육과 체벌로 요즘 시대에 그런 아버지가 있었다면 당장 구속이 됐을 수준이었다고 한다. 과거 학창시절 이효리의 사남매 중 여자인 형제가 잘못을 하면 매운 고추장을 두 숟가락씩 강제로 먹여 삼키게 했는데 이 고통은 회초리로 맞은 것만큼의 큰 고통이었다고 말하기도 했으며, 하도 고추장을 먹어 그 고추장이 안 맵다고 느껴질 때쯤엔 방 안에 가둬 문을 잠그고 물도 안 주고 몇 시간씩 가둬놨으며, 또한 세수할 때 비누칠을 두 번 한다거나 수건을 두 번 사용하면 불호령이 떨어졌다고 한다. 그리고 화장실을 갈 때는 달력 두 장으로 해결을 해야 했고, 만약 세 장을 가져가다가 들키면 혼쭐이 났다고 했으며, 심지어 달력에 장수를 세워놓아 일일이 체크하셨다고 한다. 또 한 번은 온 가족이 모여 칼국수를 먹는데 당시 귀하던 라면을 하나 넣어서 끓인 적이 있었다고 한다. 그중 라면만 골라 먹는 가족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밥상을 뒤집어버렸다고 하며, 한 입에 한 번이 아닌 두 번의 반찬을 집어 먹거나 첫 젓가락에 달걀 반찬을 집어 먹어도 마찬가지였다고 한다. 이런 아버지에게 분노할 법도 한 이효리는 슈퍼스타가 된 뒤 온 가족을 수십 년째 먹여 살리고 있는 것으로 유명.